데이터프레임에 행 또는 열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sales 데이터를 읽으면 이 직원별, 그 다음에 여기 직원이 여기 5명 있습니다. 5명의 직원. 그런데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어떤 제품 판매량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직원마다 또 계절마다 다르죠. 그러면 이제 뭘 하고 싶으냐면 여기다가 어떤 그 평균 판매량이 얼마나 되는지 여기다가, 그리고 평균 판매량과 차이 뭐 이런 것들 여기다가 이제 뭐 계산을 해서 추가하고 싶은 거예요. 평균 판매량 얼마나 차이 나는지, 그러니까 어떤 직원이 뭐 많이 뭐 팔았는지 뭐 아닌지 이거 보려고 해요. 그 다음에는 여기 행에도 추가하려고 그러는데 이쪽 계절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계절별 평균을 뭐 구한 다음에 여기 뭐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평균, 이 각 변수의 평균, 그러니까 계절별 평균. 여기는 또 이제 뭐 계절을 고려하지 않고 직원별 평균. 그래서 이렇게 열을 추가하거나 행을 추가하는 거 알아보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직원의 계절 평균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요? 이 sales가 갖고 있는 sales 이제 데이터 프레임이죠. 거기서 첫 번째 이름이니까 변수는 두 번째에서부터 다섯 번째, 요 네 개죠, 네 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함수를 쓰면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행별 평균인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제인 스미스의 평균은 평균 내면 14.75 이렇게. 그래서 이제 다섯 개의 평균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전체 직원의 계절 평균. 각 이 평균이 전체 직원의 계절 평균하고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 people mean 다섯 명의 평균에 평균 내면 되겠죠. 이렇게. 이 경우에는 이제 이 sales에서 이 2에서 5까지. 그러니까 여기는 요 아닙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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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데이터들이죠. 그런 것들을 unlist를 하면 이게 전부 다 벡터로 바뀝니다. 벡터로. 그래서 평균을 내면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 지금의 경우는 이렇게도 똑같이 나옵니다. 이것도. 이것도. 근데 항상 그렇진 않아요. 여기서는 이 각 직업마다 이게 네 개씩 있어서 똑같아서 이제 같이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이 각 직원의 평균 판매량과 전체 평균 사이 차이는 얼마나 되느냐. 요거는 이제 people mean, 요거는 요거죠. 전체 직원의 평균. 그리고 여기는 그래서 이제 값이 하나예요. 반면에 잘못됐네요. 이 people mean은 뭐죠? 여기 있는 거죠. 그죠? 여기 있는 거. 그러니까 각 직원의 평균. 다섯 개짜리죠? 다섯 개짜리. 전체 평균. 요거는 여기 있는 하나죠. 그렇죠? 하나. 하나 아닙니까? 그러나 여기 가능한 것은 뭐예요? 여기가 길이가 하나지만 여기에 맞춰서 다섯 개로 똑같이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값에다가 요 값 뺀 거, 요 차이 다 구하는 거죠. 그래서 다섯 개 값이 나옵니다. 이거 합하면 당연히 0이 나와야 되겠죠? 합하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누가 잘하고 못한 거 알려고 그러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지금 이제 요건데 요거의 항을 여기다 추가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제인 스미스는 전체 평균에 비하면 0.3만큼 평균 적은 거죠. 두 번째 로버트 존스는 1.05만큼 많은 거죠. 평균이요. 이런 식으로 추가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요 이름으로 추가하려고 그럴 때 cbind라는 함수를 씁니다. 이게 이제 column bind죠. Column bind. 그러니까 column 열을 갖다가 묶는다 이런 뜻이에요. 어디에다가? Sales frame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그래서 여기 있는 요 구한 거를 여기다 추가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이름하고 굉장히 충분히 들어갔죠. 그죠? 그래서 이것만 보면은 이제 다섯 명인데 여기서 보면 이 가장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버트 존스 실적이 가장 높고 여기가 이제 그 가장 이제 뭐 평균보다 떨어진 거죠. 그래서 윌리엄 에드워즈 실적이 가장 낮고 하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거를 이제는 그 <clears throat> 계절별 평균, 계절별 평균. 그래서 계절별 평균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평균 구해가지고 이런 것들하고 차이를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계절별 평균은 아까는 여기다가 이 row에 대해서 평균을 구했잖아요. 이제는 column에 대해서 평균을 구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대해서 이 다섯 명의 직원의 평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체 직원의 계절 평균. 이거는 이제 뭐 아까 똑같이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똑같이. 그런 다음에 아까 했던 작업. 이 계절 평균에서 전체 평균 차이를 빼주면 그리고 이제 그 계절에 대해서 어디가 좋고 나쁘고 나왔죠. 그죠? 그래서 여름에는 좋고 그 다음에 이 가을에 특히 안 좋죠. 이렇게. 그래서 이 시즌 데이터 개수는 이제 4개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요 데이터가 4개잖아요. 여기다가 밑에 직접 붙여넣을 수가 없어요. 왜요? 여기는 5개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4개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길이가 달아서 붙여넣을 수가 없어요. 여기는 이름까지 6개네요. 6개. 6개가 이름도 있어야 되니까 하나. 이렇게. 그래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직접 넣으면 안 되고 뭔가 6개짜리 벡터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 추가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다가 이게 뭡니까? 이 첫 번째 행인 거죠. 그죠? 첫 번째 행. 그거를 이제 복사를 해요. 그럼 이제 6개짜리 원소를 갖고 있는 벡터겠죠? 그리고 첫 번째, 여기 이 벡터의 첫 번째는 제목을 줘야죠. 이거는 계절 효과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두 번째부터 다섯 개까지는 어떻게? 여기서 구한 여기 계절별 차이를 이제 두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원소에다가는 평균이니까 0을 집어넣기로 합시다. 자, 그렇게 해놓고 나면 그런 다음에 이 벡터를 확인해 보면 제목, 계절별 차이 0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이제는 붙여넣을 수가 있죠. 앞에서 이 세일즈 데이터 프레임에 지금 한 거를 행으로 붙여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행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추가가 된 거죠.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 직원별 평균은 전체랑 얼마나 차이고, 그 다음에 계절별로는 얼마나 차이고 하는 거를 이제 만든 거죠. 이런 식으로 그 데이터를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new frame에 여기 보면 그러니까 이제 이 5명의 직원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닙니까? 여기에 있는 전체 데이터의 평균, 전체 평균인 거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게 13.45가 나왔겠죠. 45. 그러면 지금 뭐를 하려고 그러냐면 여기 있는 요 계절별 이 5명 직원이 이 13.45 전체 평균에 비해서 실적 잘했느냐 못했느냐 이렇게 이제 보려고 그래요. 이거를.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한 거예요? 이 repeat를 해서 요 값을 이 네 개를 복사를 했어요. 그래서 나온 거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뭘 하고 싶으냐면 이 각 그 개인별 이 계절별 이 실적 있지 않습니까? 그 실적에 대해서 이 전체 평균을 빼준 걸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예를 들면 이제 자넷 같은 경우에 이 값이 있었잖아요. 여기다가 요 네 개 값을 다 빼줘서 차이가 얼마나 되냐. 그게 이제 요걸 이제 구하고 싶은 거죠. 예를 들면 11에서 13.45로 빼면 마이너스 2.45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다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 할 때 여기가 이제 그 네 개 길이니까 요 벡터별로 빼주면 되는 거죠. 첫 번째 여기 있는 행 벡터에서 빼주고 빼주고. 이걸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여러분들은 이거 할 때 자꾸 이 for문 이거 looping 돌려서 하는 건 안 좋습니다. 벡터 함수 쓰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걸 해주는 함수가 이 sweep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그럼 어떻게 되냐면 new frame 여기 있는 이 범위 찾은 거죠. 이걸 어떻게 해요? 여기서 어떤 연산하냐면 이거를 이 2라는 번호를 써서 이 GM 이거 GM은 요 값이잖아요. 요 벡터. 이거를 마이너스 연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네 개씩 다 빼주게 됩니다. 그럼 이제 한 번에 결과 끝나는 거죠. 물론 이거 말고 뭐 다르게 뭐 이 sweep 말고 다른 거 할 수도 있어요. 문제 푸는 방법 하나가 아니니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계산했고요. 나머지는 여기다가는 이제 전체 평균을 넣으면 어떠냐. 그래서 이 전체 평균을 여기다가 넣게 되면 이렇게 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뭘 할 수 있으냐면 이거 보면 현재 알 수 있는 게 아, 여기 보면 그 이 가장 좋은 실속, 이 제인 스미스 아닙니까? 그게 이제 이 4.5, 그다음에 뭐 로봇 제인과 스미스, 그다음에 뭐 이것도 물론 그렇긴 하지만 또 로버트 존스 여름 판매량이 두 사람의 그렇죠.